자, 백오 번 어, 이천구 학년도 구월 평가원 나형 이십구 번 문제입니다. 자연수 n에 대해서 이차 함수를 이렇게 표현을 했네. 시그마로, 맞지? 어, 이 친구의 최소값을 에이엔이라 할 때 요런 극한값을 구하시오라고 했어. 그러면 먼저 이 시그마를 살펴봅시다. 자, 밑으로 와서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야. 그러면 k에 대한 지금 시그마잖아. 자, 안에 전개합니다. x제곱 마이너스 n분의 이엑스케이, 이엑스케이, k에 대한 거니까 k가 뒤로 오게끔 더하기 n제곱분의 일의 k제곱 이렇게 된 거라고. 됐지? 그럼 얘를 k에 대한 시그마를 계산을 하는 거야. 어떻게? 각각 분배를 해가면서. 그러면 x제곱은 어, 엔엑스제곱 나오겠지. 엔엑스제곱 마이너스 계수 n분의 이엑스 나오고요. 시그마 k니까 이분의 n, n 플러스 일 더하기 n제곱분의 일에 시그마 k제곱 육분의 n, n 플러스 일, 이엔 플러스 일 됐네. 그러면 이게 에프엑스래 지금. 얘가 에프엑스니까 x에 대한 내림차순으로 정렬을 한번 해보면, 자, 이 차가 있는 거는 엔엑스의 제곱, 그 다음에 약분되는 거 난리, 자, 요거 요거 날아가고 요거 요거 날아가고 됐나? 자, 그러면 마이너스 n 더하기 일의 x 다음 더하기 뒤에 있는 식을 정리를 하면, 자, 얘도 마찬가지 요거 어, 여기 n하고 여기 n하고 하나 날아갔지? 그러면 육엔분의 n 더하기 일, 이엔 더하기 일 이렇게 나온다고. 그러면 이 에프엑스 뭐야? 지금 n, x에 대한 내림차순으로 하니까 이차 함수잖아, 맞지? 이 이차 함수 최소값 구하래. 뭐 해야 돼? 꼭지점 좌표 찾아야 되잖아. 얘는 n 묶어내서 x제곱 마이너스 n분의 n 플러스 일 x 더하기 반의 제곱, 반을 제곱합시다. 이엔분의 n 플러스 일의 전체 제곱, 맞지? 그러면 마이너스 n 곱해지면서 n 곱하기 이엔분의 n 플러스 일의 전체 제곱 나가주고, 다음 뒤에 있던 육엔분의 n 플러스 일, 이엔 플러스 일 요렇게 정리가 되겠지. 그럼 여기 있는 이 친구 완전 제곱식 되면서 뒤에 있는 얘가 그 자연수 n이니까 최고차항 계수 양수잖아. 아래로 볼록하면서 최소값이 여기 있는 얘가 최소값이 되는 거지.
오케이? 그러면 이 최소값 an을 오른쪽에 적겠습니다. 이제 an은 자, 여기 있는 요거 계산하면서 할까? 분모 사 엔 제곱인데 n이랑 약분되니까 어 마이너스가 붙어있네. 마이너스 사 엔분의 n 플러스 일의 제곱 더하기 뒤에는 그대로 육 엔분의 n 플러스 일 이 엔 플러스 일 이렇게 됐다고. 자, 됐네. an 나왔습니다. 그럼 요 an을 정리를 좀 해서 해도 되고 그냥 뭐 n 나누니까 거기서 바로 구해도 되지만 얘 정리하면 바로 정리해 놓은 거 좀 적을게. 십이 엔분의 n제곱 마이너스 일 나오거든. 그러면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n분의 an은 십이 엔 제곱분의 n제곱 마이너스 일 되겠고 얘 극한 취하는 거니까 최고차항 계수 얼마? 십이분의 일 되겠네.